안녕하세요. 금오적재함입니다. 이번 작업 영상은 타타대우 프라마 4.5톤 차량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이번 영상에는 별도의 나레이션 없이 차바닥 용접 영상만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차량 철판을 정리 후 차량 바닥에 올려주고 바닥에 정리하면서 임시 가용접하는 것과 주변부 용접, 그리고 앞판과 바닥 줄용접 등 자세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차량 전체 작업 모습 등을 보여드릴 거예요. 차주님들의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용접은 최대한 튼튼하고 깔끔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용접 후에는 항상 사상 작업하고 페인트 도장하여 마무리합니다. 차바닥 전체 완료된 모습입니다. 마감은 은색 아연도금 마감재로 마감하고요. 부착바는 좌우 15개씩과 후미에는 장바용 부착바 2개를 부착하였습니다. 역시 이곳도 페인트로 마감을 하는데요. 서페이서 프라이머로 1차 도장을 하고 2차로 베이스 페인트로 차량 색상에 맞게 도장합니다. L 보강대입니다. 마찬가지로 2차까지 도장 완료하였습니다. 하부 공구함은 메쉬 공구함 1500과 1200 하부 공구함을 작업하였습니다. 캐리어는 탑다이와 사다리 캐리어를 작업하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작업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